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임영웅님의 리로드 영상이 공개가 됐는데요. 은하스타가 예측을 했던 대로 공항부터 좀 시작이 되네요. 임영웅님이 탑승을 합니다. 준비물은 흔한 축덕의 선물이죠. 메시 선수의 과 영어 공부를 하기 위해서 노트와 펜을 갖고 왔습니다. 영어 공부를 왜 할까요? 지금 정규 앨범 준비는 다 했지만 콘서트 준비가 남아있잖아요. 아직도 할 일이 태산같이 많은데 영어 공부를 한다. 이 말은 앞으로 해외에 진출을 할 걸 대비를 차곡차곡 하는 거예요. 임영웅님은 무명 가수 시절부터 신정훈 대표와 함께 다양한 장르 연습을 계속했습니다. 트롯 가수로 데뷔를 했지만 끊임없이 다양한 장르를 연습을 했어요. 지금 마찬가지 선상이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언젠가는 빠르면 뭐 내년에도 할 수 있는 거예요. 틈틈이 영어 공부를 좀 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좀 메모를 자세히 보면은 글자가 잘 보이진 않는데 동그라미 쳐 있고 표시가 중간중간에 보이죠. 이거는 지금 영어 끊어읽기 한 건데요. 공부를 되게 열심히 하는 것 같습니다. 그냥 흔히 생각하는 그냥 영어 해야겠다 슬렁슬렁 이게 아니라 지금 확실하게 영어를 습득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추측을 해보면 임영웅님이 정해진 시간 동안 누군가에게 영어를 배울 수 있습니다. 지금 메모를 보면은 좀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아무튼 또 여기가 1등석입니다. 퍼스트 클래스 딱 나오죠. 오, 임영웅 성공했나 보다. 이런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비행기는 세 가지가 있잖아요. 일반석이 있고요. 비즈니스 있고요. 1등석이 있습니다. 제일 편한 게 1등석. 보통은 이제 일반석을 타죠. 근데 일반석은 사생활 보호가 전혀 안 돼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붙어 있기 때문에 임영웅님 같은 아티스트가 타면은 정말 난리가 나죠. 비행기가 착륙할 수도 있어요. 얼마나 많이들 알아보시겠습니까? 때문에 임영웅님은 1등석 퍼스트 클래스에 탈 수밖에 없었죠. 많은 에피소드는 없죠. 밥 먹을 때는 이제 모두 다 일어나 있으니까 촬영한 거고, 이륙할 때와 착륙할 때 좀 촬영이 됐습니다. 다른 분들 다 자니까 이제 방해되니까 일종의 배려라고 좀 생각하시면 되고요. 드디어 런던 숙소에 도착을 합니다. 근데 이제 임영웅님이 움직일 때 보면은 스태프분들 굉장히 많아요. 여기서 알 수 있죠. 여행이라고 말은 하는데 결국은 여기서 이제 정규 앨범에 대한 무언가를 많이 찍었다는 거예요. 뮤직비디오가 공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호텔보다는 이런 큰 숙소를 택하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일단 인원이 많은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아예 통으로 빌려버리는 게 가격 면에서도 좋죠. 같이 모여서 회의를 하거나 소통을 하기도 편하고요. 미리 다 작업을 하고 왔겠지만 중간중간에 상황이 변할 수가 있기 때문에 또 영국이잖아요. 영국 가면 어떤 게 떠오르세요? 날씨죠. 뭐 언제 비가 올지 모르기 때문에 임영웅이 뭔가 촬영을 하면은 여러 가지 환경적인 요소를 생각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통하기에는 이제 호텔보다는 이런 숙소가 훨씬 더 편하죠. 임영웅님이 곡 두 개를 공개를 했는데 첫 번째 보금자리를 공개를 했습니다. 난 너만 있으면 된다. 좀 사랑의 내용을 좀 담고 있는 걸 알 수 있고요. 평소에 많이 불렀던 운명 같은 여인이라는 곡과 분위기가 비슷하고 이 노래는 아침, 점심 언제 들어도 좋은 노래라고 해요. 의미심장하게 질문을 하죠. 임영웅에게 보금자리란 했더니 거침없이 말합니다. 영웅시대. 이 보금자리라는 말이 참 정감이 있죠. 보금자리의 뜻은 이제 지내기가 매우 포근하고 아늑한 이제 공간을 비유적으로 나타내는 곳입니다. 인간의 삶에 있어서 가장 이제 기본이 되는 필수 요소인 몸과 마음이 편안하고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는 곳, 언제든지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곳, 영웅시대를 생각해서 이렇게 제목을 좀 보금자리로 선택을 한 게 아닌가 싶네요. 그리고 이제 펍에 들렸다가 두 번째 곡을 공개를 합니다. 의상은 심상치 않죠. 힙합 이렇게 나오는데요. 레게풍과 또 힙합도 좀 들어가 있는 아비안또라는 곡을 소개를 합니다. 아비안또는 프랑스어이고 또 만나요라는 뜻을 담고 있죠. 마지막 인사인데요. 지금 굉장히 새로운 음악적인 도전을 한 겁니다. 근데 막상 녹음을 시작하니까 되게 어려웠대요. 그래서 정말 많이 녹음을 했다고 해요. 이제 임영웅님이 해온 분야가 아니니까요. 하지만 이렇게 녹음하는 날 멋지게 의상까지 챙겨와서 노래를 하는 모습이죠. 임영웅님이 이제 연습을 하는 과정을 보면은 앞에 빨간색 펜을 들고 이렇게 뭔가 해주시는 분이 있는데 이제 이분이 아마 곡을 만드신 분이 아닌가 싶어요. 이제 디렉팅을 해주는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가사가 살벌하죠. 빌런과 부셔로 나옵니다. 빌런이란 말은 이제 원래는 악당이란 뜻인데 요즘에는 좀 범위가 넓어져서 뭐 눈치 없는 사람, 남들이 이해할 수 없는 독특한 무언가 가진 사람, 뭐 이런 걸 빌런이라고 해요. 그리고 뭐 젊은 친구들 같은 경우는 장난으로 아, 너 빌런이야. 너 우리 모임의 빌런인 거 알지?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임영웅님의 새 노래에 좀 들어있는 가사네요. 정말 파격적인 좀 가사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오토튠으로 또 열심히 녹음을 해요. 그리고 드디어 이제 이 노래를 만든 분이 나오죠.
아비앙또의 작곡가, 싱어송라이터 공님이 등장을 합니다. 임영웅과 함께 작업을 하게 됐을 때 어땠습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되게 의아했다고 하죠. 임영웅이 왜 이 노래를 자신과 다른 이제 음악의 길을 걸었기 때문에 되게 의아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녹음 후의 느낌은 잘한다라고 느꼈대요. 기본기가 탄탄히 되어 있는 사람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다고 하는데, 기본이 돼 있으면 다양한 장르를 해도 다 노력을 하면은 어느 정도 맞춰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분도 그거 본 거예요. 이 공님을 좀 알아보면요. 경력이 10년이고 래퍼이자 싱어송라이터 가수죠. 베테랑입니다. 다이나믹 듀오와 DJ 디오씨의 프로듀서로도 활동을 했습니다. 다이나믹 듀오와 DJ 디오씨는 정말 유명한 아티스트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공님도 되게 실력이 있는 걸 좀 알 수 있죠. 음반도 발표를 했었고 분위기가 정말 새롭죠. 뮤직비디오에서 멋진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잠옷 입고 있네요. 그쵸? 컨셉이에요. 컨셉. 자유로운 분위기인 걸 알 수 있고, 또 다음 장면을 보면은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앞을 좀 응시를 하고 있죠. 전체적으로 좀 강렬한 느낌이 들고 좀 카리스마가 넘치네요. 이분의 노래가 그래요. 또 CJ 문화재단에서 공님이 21기로 활동을 했습니다. 이제 이곳에서 매년 이제 기수별로 튠업 뮤지션을 공모를 하는데 여기서 이제 21기로 활동을 한 거예요. 그만큼 이제 실력이 검증된 거라고 좀 알 수 있죠. 아비앙또 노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보면은 굉장히 신기한 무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말은 이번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 이 노래를 무조건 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이 노래를 타이틀곡 발표를 할 때 음악 방송에서는 아마 보여주기 힘들 거예요. 왜냐면은 임영웅님만의 이제 음악 방송이 아니라 다양한 아티스트분들이 나오기 때문에 타이틀곡에 좀 주력을 해야 되거든요. 때문에 아비앙또 같은 경우는 콘서트에서 정말 상상하지 못하는 엄청난 무대로 많은 분들 앞에 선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웰메이드에서 새로운 티저 영상을 공개를 했습니다. 웰메이드와 이제 임영웅이 합작으로 영웅7 해서 28일날 영상을 공개를 한다고 했는데요. 티저 영상이 좀 공개가 됐습니다. 약 15초짜리 영상이에요. 한 편의 영화인데 일단 볼게요. 검은색 차가 있습니다. 임영웅님이 운전을 하고 있어요. 거칠게 좀 운전을 합니다. 4월 28일 예고 딱 나오고요. 여자분과 좀 통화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분이 얘기를 하죠. 임영웅님에게 이제 임무 수행을 해야 하는 장소를 좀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 이제 임영웅님이 쫓아오는 뒤 차를 이제 보면서 브레이크를 밟고 핸들을 돌리고 바쁘게 좀 운전을 합니다. 그런데 표정은 어떻죠? 굉장히 카리스마 넘치죠. 냉철함을 좀 갖추고 있는 이제 그런 모습인데요. 마지막으로 coming soon 영웅 7 하면서 딱 나오는데 7 옆에 보면은 이렇게 손 모양 있죠. 이번에 제임스 본드 이제 웅본드를 제대로 좀 표현을 할 것 같은데요.
15초인데 정말 대작 영화의 티저를 본 느낌이에요. 팬들도 지금 깜짝 놀랐습니다. 영화 한 편 찍으셨네요. 운전하는 모습 너무 멋있네요. 28일 날 본편이 많이 기대가 됩니다. 액션 영화의 예고편을 본 것 같습니다. 항상 최고의 작품으로 아티스트를 더욱 빛나게 해주는 웰메이드 감사합니다. 깜빡한 사이에 지나갔네요. 이게 15초짜리라서 좀 이런 표현을 하시는 것 같아요. 운전하는 모습 카리스마 있습니다. 웰메이드 제작팀의 세련되고 멋진 고퀄리티 작품 기대가 됩니다. 오늘 방송이 더욱더 기대가 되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